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세계 최고의 투자자들이 사용하는 아주 특별한 사고방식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 간단한 원칙 하나가 도대체 어떻게 수십억 달러의 차이를 만들어냈을까요?
사실 이 복잡해 보이는 금융 결정들 이면에는요, 아주 단순한 비밀이 숨어 있다고 해요. 오늘 우리가 바로 그 비밀의 문을 함께 열어볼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워런 버핏과 찰리 멍거. 이 사람들은 수많은 투자 기회 속에서 어떻게 길을 잃지 않는 걸까요? 그들만의 아주 특별한 필터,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버핏의 핵심 아이디어는 뭐냐면요. 만약 여러분이 아주 잘 아는 정말 훌륭한 기회를 이미 하나 갖고 있다면 그게 바로 여러분의 기준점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강력한 기준 하나만 있으면 나머지 대부분의 선택지들은 뭐 고민할 필요도 없이 그냥 걸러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좋아요. 그럼 이 필터를 실제로 실, 어떻게 적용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이게 아주 간단하면서도 정말 강력한 테스트거든요.
자, 버핏과 멍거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딱 접했을 때 머릿속에서 던지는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음, 이 새로운 기회가 우리가 이미 완벽하게 꿰뚫고 있는 저 코카콜라 주식을 더 사는 것보다 정말로 더 나을까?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새로운 기회는 미지의 변수도 너무 많고 완전히 새로 공부해야 하잖아요. 근데 코카콜라는 어때요? 이미 깊이 이해하고 있고 미래에 대한 확신도 엄청나죠. 바로 이 질문 하나로 수많은 제안들을 그냥 단칼에 걸러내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들이 가장 확신하는 최고의 대안이랑 비교하는 게 가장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니까요.
그런데요, 이 필터를 통과시키는 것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오히려 더 흥미로운 반전이 기다리고 있죠. 이 필터가 물론 나쁜 결정을 피하게 해주긴 하지만 우리가 하지 않은 결정들, 이건 어떨까요? 바로 거기에 진짜 숨겨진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자에서 가장 큰 실수는 돈을 잃는 게 아니라 아예 시도조차 하지 않은 눈에 보이지 않는 실수라는 거죠.
이 문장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실수들은 어떤 재무제표에도 나타나지 않거든요. 그냥 우리가 오늘 이야기할 기회비용으로만 존재할 뿐이죠. 찰리 멍거의 이 말, 워런, 우리는 수십억, 수십억, 수십억 달러를 날려버렸어. 이 말이 바로 그 부작위의 실수, 즉 놓쳐버린 기회들의 보이지 않는 비용이 얼마나 어마어마한지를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자, 이제 이 기회비용이라는 개념을 아마 평생 잊지 못하게 만들 아주 개인적이고 정말 뼈아픈 일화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멍거가 누가 봐도 확실한 투자 기회를 잡았어요. 벨리지 오일 주식이었죠. 그런데 며칠 뒤에 훨씬 더 큰 기회가 찾아왔을 때 그는 이상하게도 망설입니다.
이 슬라이드에 나온 이 문장이 바로 핵심입니다. 그가 그 엄청난 기회 앞에서 망설였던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정말 사소했어요. 다른 자산을 팔아야 하는 약간의 불편함 때문이었죠. 이 작은 번거로움 하나가 그의 발목을 딱 잡았던 겁니다.
그 약간의 불편함이 초래한 기회비용, 자그마치 이억 달러였습니다. 뭐 지금 가치로 환산하면 훨씬 더 큰 금액이겠죠. 이 일화 하나만 봐도 기회비용이라는 개념이 현실에서 얼마나 무서운 힘을 갖는지 정말 극명하게 알 수 있죠.
자, 그럼 멍거의 이 뼈아픈 교훈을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이런 실수를 피하기 위한 원칙들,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버핏은 아주 명확한 기준을 제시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실수는요, 우리가 전혀 모르는 뭐 암호화폐나 바이오테크 같은 기회를 놓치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실수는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분야, 바로 거기서 행동하지 않을 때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언제 이게 진짜 실수가 되냐면요. 바로 이 조건들이 모두 충족될 때입니다. 첫째, 그 기회가 여러분의 능력 범위 안에 있어야 하고요. 둘째, 여러분이 그 사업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어야 해요. 그런데도 행동하지 않고 버핏의 표현을 빌리자면 그냥 가만히 서서 엄지손가락만 빨고 있는 상황. 바로 그게 진짜 실수라는 거죠.
이 엄지손가락 빨기라는 비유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엄청난 기회를 눈앞에 두고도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얼어붙어 버린 상태. 이걸 이보다 더 잘 표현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우리가 살펴본 내용의 핵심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이 이미 가지고 있는 가장 확실하고 좋은 기회가 앞으로 마주할 모든 새로운 기회를 평가하는 벤치마크가 되어야 한다는 것.
자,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져봅니다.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경력 또는 투자에서 이 억만장자의 필터의 기준점이 되어줄 여러분만의 코카콜라는 과연 무엇인가요? 오늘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